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탄력 있는 복부를 자랑하고 싶은 타바타 복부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 함께 4분의 짧은 시간으로 최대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복부 운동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타바타 운동 순서는 다리 들고 크런치, 두 번째 sit-up twist, 세 번째 L sit-up toe touch, 네 번째 oblique heel touch입니다. 저희가 레벨 1에서부터 기본적으로 배웠던 동작의 응용 동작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겁니다. 정확한 동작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릴 테니 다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닥에 누워 다리를 굽힌 채로 올려줍니다. 두 번째, 양손은 귀 옆에 대고 복부에 힘을 주며 고개를 들어줍니다. 세 번째, 등을 둥글게 굽히며 복부를 수축합니다. 네 번째, 복부의 긴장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머리가 완전히 바닥에 닿지 않게 합니다. 목의 긴장이 많이 들어가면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놓습니다. 목의 긴장을 풀고 손에 머리를 편안하게 내려놓고 시행합니다. 두 번째 동작, sit-up twist. 첫 번째, 한쪽 다리는 굽히고 나머지 다리는 펴줍니다. 두 번째, 굽힌 쪽 다리와 같은 쪽 팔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세 번째, 반대쪽 팔은 몸을 지탱하기 위해 받쳐줍니다. 네 번째, 몸을 비틀어주면서 일으켜 세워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몸을 일으켜 세우는 것보다 몸을 비틀어준다는 느낌으로 반복하겠습니다. 허리가 휘어지지 않게 복부의 긴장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 동작, L sit-up toe touch. 첫 번째, 바닥에 누워 다리를 뻗은 채로 올려줍니다. 두 번째, 양손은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세 번째, 복부에 힘을 주고 L자를 유지한 채 상체를 일으켜 세우며 손으로 발끝을 터치합니다. 네 번째, 복부의 긴장을 유지한 채로 내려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발끝이 닿지 않는 분들은 발목을 터치해 주겠습니다. 마지막 동작 oblique heel touch. 첫 번째, 양쪽 다리를 굽힌 채로 누워줍니다. 두 번째, 등 상부만 가볍게 들어올려 배에 힘을 주고 유지합니다. 세 번째, 손끝으로 뒤꿈치를 터치하며 옆구리를 접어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외복사근 옆구리 쪽에 힘이 들어가게끔 골반은 고정시켜 놓고 반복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타바타 복부 운동 동작 설명은 끝이 났고, 다음 영상에서 핏분의 피디님 상큼이와 함께 실전 타바타 복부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